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 하이 스피드.
뭐야, 여기 파이퍼였네?
어? 아,
뭐야, 뭐야?
오?
어? 어?
어, 매드무비 보여주세요.
잠깐만. 매드 이거 보고, 잠깐만.
<laughs>
잠깐만요. 선생님들. 아, 씨부레.
이속 받고?
오, 오, 아.
아이씨, 아!
한 대 더 때려 궁 생길 텐데.
궁 안참. 그니까. 또 잘라줘.
어, 어?
어? 이걸 죽었네?
설마 지겠어요?
아, 틱인데? 질 수가 없지.
에이, 설마.
튀기니까 지지 않을까?
왜요?
틱이니까 진다고?
오,
포코한테? 그런 소름 돋는 소리를.
<laughs>
와, 이걸 설마 전진대가리?
오, 오, 오,
어?
어?
오.
아.
진짜 지나?
이거 졌다. 잠깐만.
아니, 뭐.
<laughs> 진짜 지나? 아,
아, 이거 그냥 질 수밖에 없는 구도 아닌가?
왜 질 수밖에 없어요?
아니, 어떻게 틱이 포코한테 줘?
어?
어?
이겼다. 어, 아니다.
와, 이걸 질 뻔하네?
아, 개웃기네.
어, 뭐야.
잘 가요.
야! 와, 존나 어이없네?
<laughs>
그래서 봤어?
왜요? 뭐였어요?
와, 일부러 죽인 다음에 죽였어. 와, 얼탱이가 없네.
저게 안 죽네.
이게 다.
와우. 그냥 뭐 서지 이거 가즉?
Nope. Nope.
의미 없어.
Nope.
예측하면 그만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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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자꾸 다네. 나 곰탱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
우리 발리 어딨지?
나 뒤에.
<laughs> 우리 발리 어딨지?
우리 발리 어디 있어요, 근데?
나 니테랑 놀고 있었어.
우리 발리, 우리 발리.
우리 발리 니테랑 노는 중.
예. 여기. 까비? 여기. 까비? 근데 진짜 크로우 딜에는 크로우 딜은 안 죽겠다.
이것이 스타 무빙이다. <laughs>
저런 크로우 같은 딜은.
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괜찮다니까? 보여?
와, 뭐야 저거 진짜?
<laughs>
그지 같네.
생각보다 괜찮다니까? 막 엄청 뭐 아직 좀 연구가 필요하겠지만
쓸만하다.
쓸만하다. 지금 보여? 지금도? 버티는 거?
이걸 못 맞췄네.
짜증나네. 좀 써버려야겠다. 빙빙빙 돌기.
Good.
잠깐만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
잠깐만. <laughs> 와, 와. 와, 이거 신고 좀요. <laughs> 나 방금 우리 팀 관리 플레이 봤거든요.
아. <laughs>
저 신고 좀요. 저거 패작이에요, 패작.
아.
충격적이었네. 잘못 본 줄?
아, 미안합니다. 개웃기네. 아.
예. 아니, 근데 이거 무조건 이겨.
아니, 몰라, 이거 몰라. 이거 지금 일단 제시는 내가 끊어놔서 그만. 뭐야. <laughs>
이거 그냥 궁 쓰면, 그 3타가 필요 없어.
뭐야?
3타가 필요 없어, 이거 그냥.
아니, 그러네?
예, 이거, 그 뭐지? 룬은 그냥 궁 하나만 깔아놓으면 돼.
탭댄스 개웃기네.
오.
그래. 정확하게 알고 있네.
마인드가 속았어, 그냥.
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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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! 지금 브로 개쫄았죠? 갑자기, 뭐야? 저 새끼 뭐야? 개쫄았죠?
아! 우리 팀 프랭크 개미쳤죠?
아니, 나한테 안 와. 얘들아, 나한테 좀 와줘.
뭐야, 우리 팀 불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
우!
<laughs> 아니, 저게 탱커냐고.
불 개빠르죠? 불 개빠르죠?
아주 신나셨어. <laughs> 아, 민현님 뭐함?
하이 스피드!
아,
딜 다 박으면 이긴다. 진짜.
불카드 딱 죽었다.
캐리?
그,
너무 잘 들어간다,
아니.
뭔 소리지?
칼이.
뭐야, 이거 왜 이래? 느려져라. 뭐야, 이거? 아, 가져오는 거야? 야, 느려져라. 오티스 화이팅! 하하하하하하. 오! 하하. 뭐야? 우리 팀 최고, 최고. 오, 모티스 보면 게임 던지. 뭐?
안녕하세요.
과연. 야, 너 왜 게임 안 던지냐? 모티스 보면 던진다더니? <laughs>
다 올라갔어야죠. 니타 한 마리 가지고 탱커 둘이서 벌벌 떨다니. 그냥 중앙 뚫어요. 뚫어. 못 넣었으면 실망. <laughs> 오, 맞나요?
해돌! 아, 봤잖아.
예.
어? 맞잖아.
예.
예.
어. <laughs> 왜 아무도 안 와줘?
안 몰라, 안 몰라, 안 몰라.
아, 몰라, 아, 몰라.
야야야야야야야.
어?
어어.
<laughs>
<laughs> 이걸 막네.
뭐 하는 거야?
가자! 위험했는데.
오늘 한 400점, 450점 올린 것 같다. 네.
아, 그래? 나 개 많이 올렸는데?
아유, 뭐 점수야 그냥 대충 하면 오르지.
너무 부창 같아요.
부창 같다고?
넌 부창이야. 35,000점이 무슨 씨, 너무 부창 같아요. 이러고 있네.
<laughs>
지금 어이가 없네.
우리 기준에서 부창 맞지.
야, 35,000점이면 씨, 하루 종일 부를 만한 거야. 내 입장에서. <laughs> 나랑 만점 넘게 차이나 만점.
<laughs> 나도 그랬어. 나도 그랬어. 나도 한 달 전까지 우와 3만, 우와 4만, 우와 이랬거든? 근데 좀 하니까 3만 5천 좀 됐어.
예.
<laughs>